음, 음. 일단은 제법적으로 음, 이거 새벽에 나왔던 거거든요?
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
들리는가? 이 싸늘한 방울 소리가!
그 백나이종이 선턴 먼저 때리거든요?
굴복한 자가 누구냐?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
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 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
보이시죠? 어, 끝내주는데?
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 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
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
제방법 터, 터트렸거든요?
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
이것으로 전세를 바꾸겠다. 이것으로 전세를 바꾸겠다.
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
굴복한 자가 누구냐?
이제 박정, <clears throat> 아, 방송부터 처단됐고요, 일단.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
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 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 굴복한 자가 누구냐? 굴복한 자가 누구냐?